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 쉬운 무기 백과입니다. 오늘도 역시 전세계 각종 아주 유명한 멋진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오늘 무기는 유명하진 않지만 멋지기는 합니다. 왜 안 유명하냐? 허접해서가 아니고 새로 나와서 그렇습니다. 자, 동급 최강의 펀치력입니다. 대만 퉈장급 스텔스 초계함입니다. 정말 전위적으로 생긴 그런 초계함입니다. 최고의 가성비를 꿈꿨지만 최악의 삽질이 되었던 광화 6호 미사일 고속정이죠. 이 광화 6호 지금 대만이 정말 악몽스럽게도 31척이나 찍어냈는데, 이게 이제 컨셉이 아주 저가의 고속정을 다량으로 만들자. 미사일 고속정 다량으로 만들어서 중국이 대만 해협 못 건너게 만들자. 중국 상륙함들 몰려온 미사일 확 쏴가지고 이제 했는데, 싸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레이더를 달지 않았어요. 그래서 레이더를 달지 않고 그냥 레이더라고는 여기 항법 레이더, 항해 레이더, 이거 뭐 일반 그냥 어선, 조그만 어선 이런 데도 다 있는 거죠. 저것만 달아놓고 통신 안테나 설치해서 그냥 이제 지상 지휘소의 통신을 받아서 어디쯤으로 미사일을 날려보내라. 이 통신을 받는 거예요. 좌표 어디쯤으로 날려보내라. 왜? 그쪽에 이제 중국 함대가 오고 있는 것을 지상에 있는 대만 방어부대는 알 것이기 때문에, 그럼 이제 그쪽으로 미사일 날려보내면은 마지막에 돌입 단계에서 이 미사일에 이제 슝펑2 미사일이죠. 이 슝펑2 미사일 자체 seeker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레이더가 팍 반사해서 뭔가 이 크게 잡히는 적 군함을 향해서 이제 돌진을 하는 이제 이런 스타일인데, 문제는 지상에 있는, 즉 대만 본섬에 있는 이 지휘소에서 무전을 날려보내면 그 무전을 받아서 어디 쪽으로 보내야 미사일을 쏴야 되겠구나, 이게 돼야 되는데 그 무전을 중국군이 jamming 해버리면은 이걸 뭐 무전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자체적으로 탐지할 수 있는, 탐지해낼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통신 이거 안 터지면 꽝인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지금 중국군도 거의 뭐 세계 랭킹 2, 3위 정도의 군으로 올라서고 첨단 전력에서는 뭐 지금 러시아 넘어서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jamming 안 하겠습니까? 당연히 하죠. 그래서 통신 안 터지면 장님인데 이걸 무슨 생각으로 만드셨죠? 이제 이런 비아냥을 듣는, 그래서 지금은 도저히 이거 쓸 수 없다, 이제 이런 상황이 돼버렸죠. 배치와 동시에 쓸 수 없다, 이런 상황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배치와 동시에 새로운 진짜 쓸 수 있는 거 만들자, 이런 요구사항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광화 6호의 실패를 극복할 차세대 전투함이 필요하다 해서 2010년도에 이제 스타트를 하는데요. 입법원, 즉 이제 국회죠, 우리로 치면 입법원님이 대만 해군님을 채팅방에 초대했습니다.
야, 아주 잘 봤어. 국민 혈세 날려먹는 방법도 참 가지가지구나. 부끄럽지도 않냐. 이제 광화 6호 비꼬는 거죠. 그래서 해군이 와, 참 예산 많이 든다고 레이더 뭐고 다 빼라고 한 게 누군데, 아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아 됐고 총통님께 허락받았으니까 이 쓰레기 같은 배 대체할 차세대 전투함 만들게 예산이나 줘요. 이제 이렇게 되니까 입법원이 아 뭐가 어째? 광화 6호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또 새 배를 찾아 예산이 썩어나는 줄 알아? 이러니까 이제 해군이 아니 총통부 허락받았다고요. 신하이 프로젝트 통보 못 받았어요? 자꾸 이러시면 국가안보 훼방 놓는다고 총통님과 언론에 전부 다 이럴 겁니다. 이제 이러니까 이제 언론 또 이제 이러면은 국회의원들 정치인들 무섭죠. 그래서 그래 알았다 알았어. 예산이 총 얼마냐 줄게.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249억 8천만 대만 달러입니다. 총통부 관심 사업이니까 당장 내년부터 사업 들어가게 예산 빨리 내놔요. 이제 이렇게 됐어요. 249억 8천만 대만 달러는 우리 돈으로 하면 1조 200억 원 정도의 예산이에요. 그러니까 뭐 대단히 많은 그런 예산은 아니에요. 자, 두 번의 실수는 없다. 와신 상담하고 나선 대만이에요. 자, 이제 큰 틀은 섰습니다. 이번에도 광화 6호 같은 물건 나오면 모가지다. 아이디어 좀 내봐. 광화 6호 따위 그런 거 만들면 안 돼. 좋은 거 만들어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인간적으로 레이더는 좀 답시다. 덩치도 초계함 정도로 키우고요. 광화 6호가 이제 레이더가 없어서 이제 그래 망했으니까 초계함 정도로 키웁시다. 그러면 작은 덩치에 최대한 넓은 선실을 확보하려면 3동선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여기서는 3동선 선체 쓴다면 미사일은 뭐 한 16발 정도 함대함 미사일 들어가겠네요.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럼 덩치 키우는 김에 소나 어뢰 이런 것도 좀 달죠. 중국 잠수함 대만 해협에 있으면 무섭잖아요. 이제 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덩치를 키워서 뭔가 함대함 미사일을 많이 달기로 했습니다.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작은 톤수에 함대함 미사일 많이 달려고 하면은 3동선이 돼야 되겠다라는 아이디어가 나왔고, 이제 그렇게 하는 김에 그러면 소나 어뢰 이런 거 달아서 중국에 대한 잠수함에 대한 억제력도 좀 달성하자. 이제 이런 아이디어가 나온 겁니다. 자, 삼동선 이거예요. 삼동선. 뭐 동체가 세 개다 이겁니다. 아주 뭐 쉽게 이야기하면. 그래서 쌍동선이 있고요. 동체 두 개짜리. 그리고 삼동선 동체 세 개죠. 자, 이거 보시다시피 동체가 중간에 하나, 그리고 양쪽에 하나, 하나 해서 세 개의 동체를 가졌다라고 되는 것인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널찍하게 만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중간에 있는 선실을 아주 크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그만 덩치, 예를 들어서 뭐 부산이나 울산에서 일본 후쿠오카 이런 데 가는 코비, 비틀 이런 그 것들이 있어요. 뭐 그런 것들 이제 주로 이렇게 넓적하게 만들죠.
자, 파도 관통형 삼동선, 그 wave piercing한다, 파도를 piercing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북한에 최근에 파도 관통형, 뭐 쌍동선, 삼동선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북한 이런 거 만들었어요. 자, 비교적 작은 크기의 선박 내부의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고 고속 성능을 뽑아내기 위해서 적용하는 선박 설계 유형입니다. 물이 잠기는 면적이 상대적으로 작아서 저항을 줄일 수 있으며 고속 성능 발휘에 유리하나 건조 비용이 상승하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당연히 생긴 거 봐도 건조 비용은 상승하겠죠. 그렇지만 여러 가지 이점은 있지만 또 단점도, 대양 항해를 했을 때 파도가 아주 클 때는 또 파도를 팍팍 받아내는 면적이 좀 크고, 이 여기 중간에서 파도가 확 쳐올랐을 때 그것을 이제 옆으로 빼내는 이런 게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 동체 아래에서 확 올라오는 이 파도에 대한 저항력 이런 게 좀 약하고요. 뭐 그런 여러 가지는 있지만 대만 해군은 대만 해협에서 중국군이 건너지 못하게끔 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굳이 뭐 대양 항해를 할 이유는 없죠. 그래서 이제 이런 삼동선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 배가 베이스는 아닙니다. 그냥 삼동선 설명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삼동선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사업 착수 5년 만에 전력화가 됐습니다. 2010년도에 이제 스타트하기로 해서 아주 빠른 속도로 2015년에 전력화됐어요. 대만 최초의 스텔스 초계함이죠. 설계 형상도 stealthy한 디자인을 이렇게 했고요. 만재 배수량은 567톤입니다. 추진은 디젤 엔진의 워터제트를 만들었고요. 최대 속도는 시속 41노트, 그리고 승조원은 41명으로 자동화가 많이 되어 있죠. 이렇게 이제 만들었는데 지금 이게 1번함이에요. 그래서 1번함 가지고 한 2년 동안 이렇게 시험 테스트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 가지 또 안정화 작업하고 이렇게 하면서, 야, 이거 지금 여기에는 함대공 미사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2번 함부터는 함대공 미사일 달자, VLS 수직 발사기 달자 라는 이제 또 그 개선 사항이 나와가지고 2번 함부터는 채퍼럴, 그러니까 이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을 함대공화 했죠. 수직 발사 시스템에다가. 그러니까 사정거리는 한 10km 어간 정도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채퍼럴을 베이스로 해서 만든 함대공 미사일을 2번 함부터 다는데, 이건 당연히 그게 들어다 보니까 조금 덩치가 커졌어요. 그래서 2번 함은 한 650톤 정도의 덩치가 되었습니다. 1번 함은 567톤. 자, 야, 이게 초계함 무장이라고 대함미사일 16발 세계 최강의 펀치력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앞에 76mm 함포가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미사일이 잔뜩 이렇게 꽂혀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조금 덩치가 커 보이는 거, 이게 이제 슝팽 3 초음속 대함 미사일입니다. 그리고 뒤에 뒷부분에 있는 조그맣게 보이는 이 함대함 미사일은 슝팽2, 이거는 아음속 함대함 미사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맨 뒤에는 그 미국에서 만든 그 펠링스 20mm 발칸 기관포죠. 이거 가지고 이제 적의 함대함 미사일 날아올 때 마지막으로 이제 딱 요격하는 CIWS죠. 그리고 이제 324mm 경어뢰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소나는 어디 들어가 있냐? 이제 삼동선이다 보니까 hull mount sonar나 이제 이런 거 달기가 애매했던 것이죠. 그래서 dipping sonar를 합니다. 마치 링스 대잠 헬기처럼 dipping sonar를 담궈서 그걸 이제 끌고 다니는 것이죠. 그렇게 만들었고, 나름 아이디어를 많이 만들었어요. 여기 보니까 헬기 착함장이 있습니다, 뒤에. 그런데 보시다시피 560톤밖에 안 되는 이 덩치에 헬기 착함장이 딱히 또 이 덩치에 비해서 크지도 않습니다. 당연히 이 헬기 착함장에는 진짜 헬기는 못 앉습니다. 왜냐? 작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없지만 근미래에 여기다가 무인 헬기를 여기다가 얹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표적 지정도 하고 탐색도 하고 이제 이런 용도로 쓰기 위해서 무인 헬기를 여기다가 이착함시킬 거예요. 그 용도로 지금 미리 이걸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거 보면 이제 조금 미래를 또 생각하는 그런 또 혜안도 있지요. 그러면서 이제 멀리서 봤을 때 눈으로 잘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기 파도처럼 이렇게 도색을 해 놓았어요. 우리가 이제 상상할 때 바다에 크게 안 나가 보신 분들은 하늘은 파랗고 뭐 이러니까 당연히 수평선 넘어 파란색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 왜 해군 군함들이 전부 다 이렇게 회색으로 생겼을까요? 수평선 쪽에 보이는 하늘하고 맞닿는 부분 전부 이 색깔입니다. 예, 보시게 되면 그냥 이거하고 똑같아요, 그냥. 예. 그래서 요 밑에다가 파도 형상 조금 해놓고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뭐냐, 아예 파도가 치던 것에 위에 그냥 하늘처럼 이렇게 보이는, 육안으로 거의 이렇게 되면 확인하기 힘든 이런 상황이 돼버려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이런 식으로 파도 형상의 도색을 해놓고 위에는 수평선이 맞닿는 부분의 하늘하고 똑같은 색깔 이렇게 도색을 했습니다. 자, 토장급에 탑재되는 최강 펀치가 바로 이 슝팽3 초음속 대함 미사일인데, 대만의 중상과학원이 개발한 초음속 미사일입니다. 사거리가 150km고 마하 2.5의 속도 성능을 갖춘 초기형, 그리고 지금은 사거리 400km급이 개량이 되었고 슝팽2 아음속 미사일과 함께 대만 해군의 주력 대함 무장으로 주요 전투함에 탑재되어서 운용 중입니다. 야, 마하 2.5짜리 앞으로는 지금 이제 개발되었으니까 400km 사정거리, 그렇게 해서 이걸 이제 대량으로 지금 장착을 하니까 중국군 조금 뒷골이 뜨끈뜨끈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만 지도부 이제 인정했습니다. 여기 다 가보니까 차이잉원 총통이 야, 이거 좋네. 야, 여기에 함대공 미사일 추가해서 12척 건조하세요. 이제 이렇게 됐어요. 차이잉원 총통이. 그러니까 2년간은 2015년에 만들어서 2년간의 시험평가를 해보고, 야, 여기다가 함대공 미사일 얹자. 그래서 12척 가자 해서 1조 200억 원의 예산으로 이거 이제 12척 만드는 거예요. 대량 양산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광화 6호 이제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 대만 연안의 핵심 전력이 되는 것이죠. 퉈장급 스텔스 초계함인데 이 정도면 감히 상륙할 엄두 못 내겠지, 예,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뭐 그렇다고 뭐 중국 해군보다 더 세지는 것은 아니고, 아무튼 대만 해군이 그야말로 이제 중국이 야, 저거 조금 껄끄러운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군함을 자체 건조를 했다. 그리고 여기에는 초음속 대함미사일이 8발, 아음속 대함미사일 8발, 특히 초음속 대함미사일 슝펑 3, 이거 무시무시하죠. 이제 이런 무장이 들어가는데 12척이 들어가니까 이거 초음속 대함미사일 12척이면은 거의 뭐 96발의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이 대만 해협에서 중국 해군 함대를 향해서 쏴버릴 수 있으니까, 뭐 랴오닝함이 저기 있다면 랴오닝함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대만이 전쟁 억제력, 중국의 상륙 억제력을 가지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뭐 전쟁이 발생해서는 안 되겠죠. 아무튼 대만이 광화 6호의 악몽을 극복하고 이제 토장으로 다시 한번 비상하게 됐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